사람은 말 한마디에 품격이 드러나고 인간관계의 방향이 결정된다. 그런데 무심코 내뱉는 말이 상대에게 불쾌함을 주거나 나의 이미지를 깎아내릴 수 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먼저 말하면 손해보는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다. 첫째, 먼저 도와주겠다고 말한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면 돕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하지만 상대가 원하지 않았는데 먼저 나서서 도와주겠다고 하면 오히려 갈등이 생길 수 있다. 도움을 받는 것은 기쁜 일이지만 때때로 부담으로 느껴지기도 한다. 특히 상대의 의사를 묻지 않고 도와주려 할 때 상대는 이를 간섭이나 오지랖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누가 도와달라고 했어? 지가 뭐라고 같은 말이 돌아올 수도 있다. 기껏 도와줬는데도 상대가 불편해하거나 오히려 반감을 가지면 나만 속상할 뿐이다. 또한 먼저 도움을 줬다는 이유로 은근한 기대를 하게 되는 경우도 많다. 상대가 고마워하지 않거나 보답하지 않으면 서운함이 생기고 심하면 배신감까지 느낄 수도 있다. 이런 감정이 쌓이면 결국 인간관계에 금이 가기 마련이다. 돕는 것은 분명 아름다운 행동이다. 하지만 도움을 줄 때는 먼저 상대의 의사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적절한 방식으로 상대가 원할 때 주는 것이 가장 좋은 도움이다. 둘째, 먼저 나이를 묻는다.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만난 사람에게 나이를 묻는 문화가 있다. 하지만 이런 질문이 불쾌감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당황하는 것 중 하나가 지나치게 쉽게 나이를 묻는 문화라고 한다. 사실 나이를 묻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단순한 호기심 때문만은 아니다. 상대와 나이 차이를 확인하고 서열을 정리하려는 심리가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 나이로 관계를 규정하고 형동생으로 부르며 위아래를 정하려는 것이다. 특히 상대가 자신보다 어려 보이거나 나이 차이가 애매할 때 이 질문은 내가 너보다 연장자니까 예의를 갖춰라라는 무언의 압박이 될 수도 있다. 나이를 확인한 후 상대를 은근히 내려보는 말이나 꼰대 같은 태도를 보이면 더 큰 문제가 된다. 사회생활에서는 나이가 아닌 실력이 중요하다. 나이를 무기로 삼으려는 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킨다.
처음부터 나이를 묻기보다 대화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다. 셋째, 먼저 자기 왕년 이야기를 한다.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묻지도 않았는데 먼저 왕년에는 말이야라며 자랑을 늘어놓는다면 듣는 입장에서 피곤할 수밖에 없다. 젊은 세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꼰대다. 꼰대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왕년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것이다. 자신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자랑하려 하지만 듣는 사람은 별 관심이 없다. 과거의 성공 경험이 아무리 자랑할 만한 것이라도 본인이 직접 말하는 순간 그 가치는 떨어진다. 더군다나 상대가 듣고 싶어 하지 않는데도 계속 이야기하면 오히려 반감을 살 수 있다. 반대로 평소에 겸손하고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 왕년 이야기를 하면 분위기가 다르다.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며 그때는 어땠어요? 라며 먼저 묻게 된다. 이런 경우에 짧게 이야기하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다. 왕년의 이야기는 필요할 때 간략히, 그리고 상대가 관심을 보일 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말 한마디가 인간관계를 결정한다. 도움을 주는 것도, 나이를 묻는 것도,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이 상대에게 부담이 되거나 불편함을 주는 방식이라면 오히려 관계를 해칠 뿐이다. 먼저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이 말을 하면 상대가 어떻게 느낄까? 조금만 더 신중하게 말한다면 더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